안녕하세요. 게으른 개미입니다. 이십사 년 사월 일 주차 보고서입니다. 사월은 현재까지 코스피는 일 점 이 퍼센트 하락하였고 코스닥은 삼 점 칠 퍼센트 하락하였으며 제 계좌는 영 점 팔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이십사 년 연간 기준으로는 코스피는 현재까지 삼 점 사 퍼센트 상승 중이고 코스닥은 사 점 오 퍼센트 상승 중이며 제 계좌는 팔 점 이 퍼센트 상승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월별 누적 수익금 현황입니다. 사월은 현재까지 사백삼십팔만 원의 손실을 기록 중이며 이십사 년 연간 기준으로는 사천팔백십이만 원의 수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자 보고서를 작성하기 시작한 이천이십 년 이후 누적으로는 이억 삼천사백사십팔만 원의 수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오 년간 연평균으로는 사천육백팔십구만 원의 수익을 기록하고 있는 셈입니다. 다음은 보유 종목 현황입니다. 이번 주에는 몇몇 종목을 추가 매수하였습니다. 우선 진양홀딩스를 조금 추가 매수하였고 연금저축펀드에 이백만 원을 추가로 납입하여 TIGER미국배당다우존스를 매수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지켜보았던 이마트를 추가 매수하였습니다. 이마트는 거의 십 년간 계속해서 주가가 내려가고 있는 안타까운 종목입니다. 어느덧 시가총액도 일조 팔천억 원대로 쪼그라들었습니다. 피비알은 고작 영 점 일오 배밖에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마트 실적을 살펴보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적자로 돌아선 모양입니다. 매출액이 거의 삼십 조에 육박하는 회사가 시가총액이 일조 원대입니다. 얼마나 처참한 수준으로 무너졌는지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종목을 추가 매수한 이유는 너무 내려갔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작년까지 일조 원이 넘는 순이익을 올리기도 했기 때문에 반등 시 크게 오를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마트가 경영 개선을 통해 오십조 매출의 일 퍼센트만 이익을 올려도 무려 오천억 원입니다. 그리고 지난달 급등으로 수익 실현했던 이베스트투자증권이 주가가 흘러내려서 다시 똑같은 수량을 재매수하였습니다. 저는 갑자기 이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하는 종목이 나오면 우선은 일단 매도하는 편입니다. 대부분 급등하는 종목은 다시 내려갈 확률이 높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도 역시 급등한 다음날 다시 내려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음은 주식 분할 소식입니다. 먼저 아세아제지가 오일 주식 분할을 위해 사월 십팔일까지 주식거래가 정지됩니다. BYC도 십 일 주식 분할을 위해 사월 십육일까지 주식거래가 정지됩니다. 분할 뒤 주가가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다음은 월별 원금 및 평가금 현황입니다. 지금까지 투입된 원금은 삼억 구천칠백만 원 수준이고 평가금은 육억 삼천이백만 원 수준입니다. 지금까지 게으른 개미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신 분은 부자됩니다.